안녕하세요. 농원입니다. 자, 지금까지 55강으로 계속했었는데요. 자, 지금까지 한 55강은 자, 여기 보시는 것처럼 한예기비의 사진판입니다. 이게 비문이거든요. 이 앞쪽의 면, 이걸 양비라 그래요. 변양자 써서요. 양비. 지금까지 우리가 이 양비에 들어있는 글자 300자를 연습했어요. 그리고 지금부터는 다시 자, 뒤쪽 면, 이걸 음비라고 그러는데 그늘음자 써서 음비, 그 다음에 좌측비, 우측비, 이렇게 세 비문을 다시 써가기 시작할 텐데요. 이걸 계산해 보니까 8자씩 해서 99강의가 되더라고요. 그게 이제 작품 연습 한 강의 합하면 100강. 이렇게 이제 앞으로 100강의쯤에서 이 한예기비 전체를 마칠까 합니다. 자, 그에 앞서서, 자, 지금까지 우리가 연습을 했는데 아마도 제일 중요한 게 중봉이었는데 중봉이 잘 안 지켜졌을 거예요. 그걸 다시 일깨우는 뜻에서 중봉 연습을 한번 한 주 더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부터 음비로 들어가겠습니다. 오늘은 중봉 연습을 정리하는 시간으로 하겠습니다. 자, 종이를 접겠습니다. 자, 지금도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다시 종이 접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반을 접으시고요. 자, 위에 한 2cm를 남깁니다. 그래서 이렇게 접어요. 이 접을 때 꼭꼭 접으셔야 이게 잘 나중에 펴면 잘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 더 접습니다. 자, 이렇게 꼭 접고 또 한 번 더 접으세요. 이렇게 꼭 접으시고요. 이거를 반만 펴셔서 이렇게 가운데는 안 접습니다.
끝을 맞춰서, 자, 요 칸의 넓이만큼 여백을 좀 씁니다. 이렇게 좌우 여백이에요. 이렇게. 그리고서 종이를 펴면은 이제 됩니다. 자, 이렇게요. 그러면은 종이를 폈던 게 사실은 이게 잘 안 보여요, 펴면은. 그래서 여기다가 무슨 점을 찍으세요. 하나, 둘, 셋. 잘 안 보여요. 넷, 다섯, 여섯. 자, 7칸만 쓰시고, 자, 이 가운데는 쓰지 마세요. 다시 7칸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래서 14줄만 쓰겠다는 겁니다. 자, 이 칸을 하나 비우고, 이 비우는 이유는 7개만 하라는 이유는, 자, 이걸 안 읽고 8개, 15개를 써버리는 거는 정신 차리시라는 거예요. 7개 그냥 생각 없이 그냥 쭉 내려가시지 마시고, 자, 확인하면서 정신을 다해서, 정성을 다해서 쓰시면은 중봉 잡기가 좀 쉬워질 것 같아서 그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사실은 지금 저걸 안 가져왔군요. 문진을 안 가져왔으니까요. 이걸로 문진 대신 하겠습니다. 자, 종이는 자기 될 수 있으면 눈 밑에서 쓰는 게 좋아요. 멀리 놓고 쓰면은 붓을 똑바로 세울 수가 없게 되니까. 자, 우선 가로로 오른쪽으로 가는 거를 다시 한번 복습해 보겠습니다. 자, 길이는 여기서 여기까지만 쓴다 그랬죠. 양쪽은 여백이고요. 자, 두께는 1.5 내지 2cm 정도 두께를 하라고 했어요. 이렇게 역입을 한 다음에 들어서 뒤집어서 세워서 뒤집어요. 그래서 하나, 둘, 셋 이렇게 3절을 합니다. 세워서 다시 회봉 이렇게요. 다 쓰고 나면 붓이 평행이 돼야 돼요. 자, 이 글하고 이 획하고 붓 결하고가 평행이 되게 움직이시면 돼요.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냥 그대로 역입을 한 다음에 들어서 세운 다음에 뒤집어서 그 두께만큼 갑니다. 이렇게. 이럴 때, 자, 붓끝이 획의 중앙을 통과해야 돼요. 들어서 세워서 회봉 이렇게요. 자, 다 쓰고 나면 이제 붓이 이렇게 결이 평행으로 살아있어야 이게 꼬인다거나 했다는 거는 벌써 중봉이 안 됐다는 거예요.
자, 이번엔 역으로 갑니다. 이쪽에서 이쪽으로 가. 이건 좀 더 어려워요. 자, 하는 요령은 같죠. 자, 이렇게 자연스럽게 역입을 한 다음에 들어서 뒤집은 다음에, 자, 하나, 둘, 셋. 이게 마지막까지 들어서 세워서 회봉, 이렇게 합니다. 한번 더 해볼까요? 자, 여기 들어서 모양이 삼각형이 되죠? 끝에 가서 들어서 세워서, 세워야 뒤집어져요. 안 세우고 뒤집으려면 붓이 꼬여요. 하나, 둘, 셋. 들어서 세워서 회봉. 자, 여기는 위에 거는 자, 오른쪽으로 갔어요. 밑에 거는 왼쪽으로 갔습니다. 이 연습을 충분히 하셔야 돼요. 이걸 제대로 안 하시면은 중봉이 잡히지가 않죠. 자, 이번에는 밑으로 가겠습니다. 상하로 연습해 보겠어요. 자, 하는 요령은 꼭 같았죠? 자, 역입하는 겁니까? 자, 이렇게 역입해서, 자, 들어서 세워서 뒤집어서 내려갑니다. 하나, 둘, 셋. 다시 들어서 세워서 회봉. 자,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들어서 세워서 하나, 둘, 3절. 다시 세워서 들어서 회봉. 그럼 붓이 다시 섰고 붓의 결이 평행이 되게 돼 있어요. 그게 꼬이면은 이미 중봉이 안 됐다는 뜻입니다. 자, 이번에는 위로 올라가겠습니다. 밑에서 자, 이렇게 자연스럽게 여기 들어서 세워서, 자, 뒤집은 다음에 하나, 둘, 셋, 들어서 세워서 회봉, 이렇게요. 한 번 더요. 자, 여기 들어서 세워서, 안 되면 다시 뒤로 가요. 이렇게 뒤집었다가 하면 안 됩니다. 중봉이 안 되면 이렇게 뒤집었다가 다시 하면 중봉이 잡혀요. 이렇게.
들어서 세워서 회봉. 자, 붓이 서고 붓이 평행이 되게 꼬이면 회봉이 안 됐다는 거죠. 중봉이 안 됐다는 겁니다. 자, 이거는 밑으로 내려갔고 이거는 위로 내려갔어요. 자, 이 연습을 다시 일주일 동안 열심히 하셔서 중봉을 꼭 잡고 그 다음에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꼭 열심히 하셔야 돼요. 이걸 쉽게 생각하시면은 글씨 쓰는데 애를 먹게 되죠. 글씨 쓰면서 그동안 쓰면서 아마 중봉이 안 돼서 애를 먹으셨을 거예요. 이 연습을 제대로 안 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거를 지루하더라도 자, 제대로 연습하시고 이 네 가지를 이용해서 사각형을 그리는 걸 지난번에 했었으니까 그 연습도 아울러 하십시오. 그거는 여기서 안 하겠습니다. 이거요. 이렇게 가는 거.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거 연습을 같이 네 가지를 하면은 이 네 가지가 아예 이 안에 들어있지 않습니까? 이렇게요. 이 연습을 꼭 하시기 바랍니다. 자, 밖에서 안으로 들어가기도 하고 안에서 밖으로 나오기도 하고 이 연습을 열심히 하셔야 중봉이 잡혀요. 그래야 글씨들이 곱게 예쁘게 써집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음비를 시작을 해서 99강, 100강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